힘내. 음, 조금만 기다리렴. 준비는 다 끝났어. 이제 곧널 깨우기 위한 의식이 시작될 거야. 레비야? 아, 어, 응. 근처에 도착했어. 곧 만날 수 있을 거야. 혹시 좀 긴장되는 거야? 아, 어, 미 미안. 그야, 물론, 넌 긴장 같은 건안 하지. 이미 충분히 성장했으니까. 아무튼, 너무 걱정할 것 없어. 레비아가 너한테 줄 선물도 사둔 것 같아. 동생과 만나는 게 너무너무 기대된다면서. 응. 그러니, 꼭 의식을 성공시키자. 너를 깨우기 위한 무녀도 이미 도착했으니까. 응. 다잘될 거야. 우리는 니네 편이니까, 니네 언니처럼, 너도, 우리와 함께 할수 있을 거야. 클로저 여러분, 모두 모이셨죠? 그러면, 다음 방침을 전달드릴게요. 다음 방침이야, 정해져 있죠? 용의 요람. 카타콤의 중심에 있는 그곳에서, 의식을 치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수건인, 알의 부활을 성사시키는 겁니다. 이것으로 의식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갖춰졌습니다. 정신 교감을 마친 헤카톤 케일의 알, 트리스. 그 알을 부화시켜줄 분노의 위광과 그 위광이 주술진에 봉인되어 있는 용의 요람. 마지막으로 요람의 주술진을 발동시켜줄 노래와 위상력을 담아서 그 노래를 불러줄 무녀. 그 무녀 역할을 맡아주실 분이 바로 여기 계신 율리아 요원님이세요. 내가 구체적으로 뭘 하면 되는 건데? 정해진 장소에서 정해진 노래를 부르시면 됩니다. 자원종의 언어, 힘 있는 말을 음파에 실어서요. <laughs> 율리아 요원님은 심상소통, 모든 지성체와 소통이 가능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 완성된 능력은 아니지만요. 그 능력을 기반으로 위상력을 담아서 노래를 부르면 아래 부활을 촉진시킬 수 있을 거예요. 조, 좋아. 한번 해볼게, 좋습니다. 그럼 바로 의식의 준비를 잠깐, 그전에 짚고 넘어갈 게 있어. 보고했을 텐데, 정찰 중에 시내에서 괴상한 복장을 한 녀석들과 만났다고, 하나하나는 별게 아니었지만 숫자가 상당했어. 다들 자기 몸을 아끼지 않고 덤벼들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불꽃이 어쩌고저쩌고 중얼대면서 다니던데…… 다들, 짐작 가는 녀석들이 있지 않아? 힘내! 그... 교단의 도사들! 추적부대예요! 아닐 확률도 있지만 지금으로선 그들이 유력하겠군요 신서울에서 여기까지 쫓아온 건가? 그런 것치곤 너무 빠른데 현지 세력의 도움을 받았을 거다 녀석들은 세계 각지에 지부를 두고 있으니까 이곳 프랑스에도 교단의 신도들이 있다는 거군 불꽃의 세례라는 게 새겨지면 교주의 뜻대로 조종당하는듯 했으니까. 용서 못해. 그런 짓을 이곳에서도! 교단이라면 신서울을 장악했다는 세력이지? 간단하게 얘기는 들었어. 많이 심각한 상황이야? 네. 도시가 성역이라는 곳으로 변하면서 외부에서 안으로 진입할 수 없게 됐어요. 게다가 시민 대부분이 그 미친놈들처럼 변해서 도시 전역에 폭동을 일으키는 중이래요. 혹시, 윤리아 요원님의 가족분이나 친구분들도 신서울에 가족은 없어 보육원 출신이라서 하지만 가족 같은 언니들이 있는데 나랑 같이 유럽어즈로 활동했던 멤버들이 저, 죄송해요 저희가 제대로 신서울을 지켰더라면 면목이 없네요 마음껏 비난하고 원망하셔도 좋아요 그래도 한 번만 기회를 주면 안 될까 모두를 구하고 싶어. 신서를 되찾고 싶어. 원망이라면, 그 후에, 얼마든지 받을 테니까. 맞아요. 이렇게 부탁할게요, 누나. 저희에게 힘을 빌려주세요. 다 같이 웃는 얼굴로 이겨내. 이견을... 좋아. 다 같이, 두 개다. 응? 뭘 물어보고 그래. 애당초 허락받을 일도 아니잖아. 내가 그랬지? 선배들에게 도움이 되려고 왔다고. 그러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해. 후배는 전력으로 뒤따를 테니까. 오 그래 세트 임금님만 믿고 따라와라 고마워 우리도 뒤처지지 않을게 흥 <laughs> 지켜보면 알겠지 쓸만한 녀석인지 아닌지는 그래서 밖에 있는 사이비들은 어떻게 할 건데? 저대로 놔두고 유람이란 데로 갈순 없잖아 맞습니다 의식이 완료될 때까지 방해받아서는 안 되죠 그러려면 네 개의 팀을 두 팀씩 나누는 게 최선일 것 같습니다 하나는 율리아 요원님과 함께 헤카톤 케일의 알을 가지고 용의 요람으로 갈 진입조. 다른 하나는 흑지수 씨와 함께 교단의 추적 부대를 막아내는 방어조. 저 저기 괜찮다면 제가 저희 팀이 진입조로 갈수 있을까요? 트리스도 저도 아버지 헤카톤 케일의 자식이니까 의식을 치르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요. 물론입니다. 안 그래도 레비아 대원님과 늑대계 팀에게는 트리스의 아룬반을 부탁드리려고 했어요. 반대로 시궁주 팀에게는 교단의 상대를 부탁드리려고 했고요. 이유는, 뭐 때문인지 말씀드리지 않아도 아시겠죠? 네. 만약 진입주였다면, 교체를 부탁드리려고 했어요. 교단의 상대도 상대지만, 이곳 프랑스는, 제 고향이니까요, 하긴. 고향이면 지리도 아실테고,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실 수 있겠군요. 그럼 그에 맞춰, 검은 양 팀은 율리아 요원님과 진입조로, 찬양 터지기 팀은 흑지수 씨와 방어조로 가주십시오. 알았어, 기다리다 지쳤다고. 자, 너희들, 출동이다. 갈 녀석은 가고 따라올 녀석은 따라와, 힘들어? 그럼,